C4로 킬하면 500개 추가라고요? 저 판자에다가 C4 붙이러 가는 거 인정? 과감하게 C4 붙이기 인정? 가보자. 졸라 런쳐야 돼! 넌 뒤졌어! 봇 생기고 나서 솔로를 안 했거든요. 개노잼이라. 근데 일단 한번 여포해볼게요. 핵이 그렇게 많다며 일반 게임에서도. 걱정이 된다 지금. 내가 잡은 게 과연 사람일지 보실지 한번 잡아볼게요. 야, 오랜만에 솔로 하면서 애들 사냥하러 다니겠다. 어떤 느낌일까? 그동안 나의 이 미칠 듯한 광기를 풀 상대가 없었거든. 솔직히 경쟁전 하면서 나의 미친 모습을 보여줄 순 없잖아. 같이 게임하는 분들한테. 이거 뭐야? 이게 C4예요 님들? 어? 이게 그 C4야. 나 한 번도 써본 적 없는데 이거 어떻게 써? C4로 킬하면 500개 추가라고요? 될라나? 오케이, 확인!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10명을 잡고 top 10 안에 들어가야 돼. 그럼 top 10 전에 10명 죽여버리자. 깔끔하게 10명 다 죽일게요. 오, 왜 끊겨. 바람처럼 스쳐가는 저 별과 낭만 아직도 내게 지금이 있어. 세상 속에 남아지 기다리지 않는 세월 등 뒤로 하면서 달려오는 외로운 도시를 나는 돌아가네. 동작 그만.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대체? 굉장히 위험한 친구였어. 그렇지. 호호, 이 녀석 나를 너무 물러본 거 아니야? 아, 4배 압수. 4배 압수. 수류탄 압수. 혹시 시체에다가 C4 터트려도 죽은 걸로 쳐주시나요 혹시? 죄송합니다. 동작 그만. 동작 그만. 그래, 나 사람이다. 아, 핵이네. 이거 핵이에요. 노파꾸입니다. 100%에 100%.
차소리. 동작 그만! 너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자, 다음. 이거 삼토바이가 왜 있어 여기? 하하, 나 이 자식 이거. <laughs> 갖고 놀아버리기. 근데 그 희생은 컸다. 차가 반피가 됐다. 차가 반피가 되고 말았다. 아, 얼른 잡아버릴걸. 얼른 잡았어야 되는데. 너무 큰 희생이다. 어! 오! Wow! Wow, are you crazy man? Crazy man? 슬슬 막 보이는데. 아, 저 하나 뛰어온다. 오케이. 무빙 쳐도 살 수가 없지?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무빙 쳐도 살 수가 없지? 무빙 쳐도 살 수가 없지. 위에 차가 있네요. 탈 수 있나? 너무 수상한데? 이거 뭐야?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뭐야 얘? 너 거기서 뭐하니? 낚시니 그게? 이 게임이 좀 이상한데 이거 뭐야? 정말 충격적이야. 아, 뭐냐? 어? 그거 맞니? 낚시? 너 용서 못해. 너 용서 못해.
너 용서 못해. 왜 시비 걸었어요? 당신? 응? 빨리 말해. 왜 시비 걸었냐고. 여러분들 시비 걸면 안 됩니다. 다쳐요 시비 걸면. 괜히 시비 걸었다가 나 같은 애 만나봐. 어우 야. 아, 쟤 있다. 나 봤어 너. 하, 나이 cute하구만. 정말 정말 cute해. 정말 cute해. 미쳐버리겠어. 어? 닉네임도 Cute Devil이네. Cute Devil아, 너 너무 cute했어. 닉네임도 Cute Devil이죠? 개소름 돋고요. 가세요. 건방지게 보고 먹고 있어. 일단 미션 성공했으니까 과감하게 그러면 저 판자에다가 C4 붙이러 가는 거 인정? 과감하게 C4 붙이기 인정? 가보자. 빠져나갈 준비해주고 일단. <laughs> 졸라 런쳐야 돼! 때리지마! <laughs> 넌 뒤졌어! 와, 나이스! <laughs>
Why so serious?
끼어들지 마라. 사나이 진검승부 중이다.
Last 1 아테 1. 그러나 압도적으로 불리한 상황. 왜 why? 난 총소리가 났고 난 저놈의 위치를 모르기 때문이지. 겁나게 불리합니다 지금. 이거 어떻게 뒤집느냐. 너무 불리해요. 일단 터지기 직전에 이 차를 쓸 수밖에 없어. 이제 보급을 먹었을 것 같단 말이죠. 나 신발 뭐야? 나가! 대충 위치 파악 완료. 아, 치사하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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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당신 그만 나가세요. 너의 별로 돌아가.
티비지님 별풍선 1500 감사합니다. 와 쌍시옷 3 이렇게 멋있게 성공할 줄 관해 키키키.
아, 비비지 형님 1500개 나이다. 감사합니다 형님. 1500개 미쳤다.
현선맘님 슈퍼채팅 10만 감사합니다. 나이스.
현선맘님 10만원 후원 나이트 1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 일단은 피해자 시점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요 녀석이거든요. 아무것도 못했죠? 아무것도 못했죠? 아무것도 못했죠? 그래, 요놈 핵이야. 봐봐, 핵 맞죠? 예, 서칭하는 거 봤어요 방금. 대가리로 바로 가는 거. 나 다시 느리게 보여드릴게요 님들. 나는 딱 맞아보면 알아. 봐봐, 보여요 보여요?
이거 내가 왜 이겼냐면 핑 때문이에요. 핑 때문에. 얘 내 머리 두 대 박았거든? 박았는데 핑 때문에 내가 이긴 거야. 이거 머리 two tap 쐈다니까. 이게 무조건 핵이었어 그냥. 나 딱 나는 이거 서치가 맞으면 알아 그냥. 얘가 노빠꾸 핵이라는 거를 바로 느꼈어요 그냥. 그래, 얘도 어이가 없었어. 여기에 새 차가 있을 리가 없는데 총소리도 났고 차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아래를 봤지. 너무 티나게 자빠져 있었어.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이건 나를 너무 호구로 봤어 얘가. 이게 말이 안 돼. 그 제일 말이 안 되는 놈은 요놈이었어. 너무 건방졌어요. 야, 나를 보냈으면 됐어 너는. 난 분명히 경고를 했거든요. 왜 그랬어? 바로 크락션 눌리고 갑니다. 개 무섭죠? 샷각 안 나오게 붙은 다음에 내가 무섭니? <laughs> 어? 내가 무서워? 응? 자, 요 녀석 이게 말 안 돼. 얘도 너무 귀엽게 푸시했어 나한테. 한 대 맞고 바로 염병이. 바로 또 한 번에 염병이. 로디오스. 저 친구는 그냥 볼 것도 없이 그냥 멀리서 헤드 one tap이라. 안녕. 한 명이 더 있었어 심지어 저기에. 아, 그로자 먹은 애가 쟤구나. 한 명이 더 있었네 보급 뒤에. 자, 이제 불쌍한 판자 녀석. 자기 옆에 소리가 들리지만 뇌절 왔죠? 뇌절 왔죠? 뇌절 왔죠? 방 안으로 도망가다 죽죠? <laughs> 네, 바로 뇌절 오셨고요. C4에 터져주시고 바로 뇌절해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바로 Adiós. 이 녀석 굉장히 건방졌습니다. 사나이 진검승부 중에 어? 감히 끼어든다? 말 안 된다 이거지. 사나이 진검승부 중인데 끼어들더라고. 바로 칼퇴근. 그리고 이 녀석 저돌적이었어 아주. 나쁘지 않았어.
사운드를 들으면서 그러나 침착하지 못했지. 줌을 켰어야 되는데. 그리고 마무리. 요 녀석. 자, 총소리를 듣고 뛰어오는 판단까지 좋아. 여기서 멈추면 안 됐지. 이제 템을 다 버리는데 아마 밀밭에서 기어다닐 생각이었나봐요. 아, 근데 자기장 진짜 약하다. 여기까진 좋았어. 나쁘지 않아. 좋은 판단이야 되게. 가방 버리는 것도 좋았고 수류탄도 되게 잘 던졌거든요. 어! 아프게 맞았어. 그리고 푸시하는 것도 좋았어. 푸시 타이밍도. 그러나 일단 연막으로 가려주고 상대가 나올 수밖에 없는 위치로 유도하는 거야 그냥. 막갈 때 이제 마무리하는 거지.